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요, 아들과 딸이요, 이 땅에 부름을 받아 주의 사명 감당하는 사명자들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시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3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함으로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 이사야서 7장 14절, 그리고 53장 1절에서 6절. 오늘부터 우리가 성탄절을 우리가 생각하며 또 성탄의 의미를 생각하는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이 새벽 말씀 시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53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700년 이전부터 예언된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부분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이미 예언되었습니다. 최초의 기록을 찾아본다면 창세기 3장 15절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이미 창세기 3장 15절에서 예언되었습니다. 태초에 인간이 창조되고 죄를 범한 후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기록은 모세를 통해 전해져 내려오던 내용이 성문화된 것입니다.
BC 1446년 또는 1229년경으로 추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태초부터 준비되었고 창세기 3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죄로 인한 지옥 형벌에 놓인 인간의 구원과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짐작케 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예수님의 탄생뿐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로 사탄을 괴멸시킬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700여 년 전 선지자 이사야는 처녀의 몸에 아들로 예수님이 탄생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름까지 계시를 받아 임마누엘이라 예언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사건은 예언된 것이며 이 예언의 성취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에 자세히 기록되었습니다. 구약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었고 신약 마태복음에서 성취된 것이죠. 66권의 성경은 오랜 기간 여러 명에 의해 기록되었긴 했지만 예언과 성취, 하나님의 계시의 점진성으로 66권이 아닌 한 권의 책으로서 원저자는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사야 53장 1절에서 6절에서는 탄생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매우 구체적으로, 메시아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으며 그분이 어떠한 일을 당하실지에 대해 상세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유대인의 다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사야 53장 읽는 것을 금한다고 그렇게 합니다. 유대인 선교를 하시는 분들은 이사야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부분의 운동을 하고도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예언들은 구약에 많이 등장할 뿐 아니라 지금부터 2000년 전 성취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이심을 증명해주는 그런 근거요, 단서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마태복음에서 그럼 어떻게 성취되었느냐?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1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잉태되었습니다. 주의 사자가 남편 요셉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라는 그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이름에 담긴 뜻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인생의 목적과 사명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분의 목적이 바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건지기 위함임을 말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3장으로부터 시작된 인류의 죄는 종말이 오는 그때까지 이어지고 더욱 심각해져 갑니다. 인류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진 죄입니다. 이 문제로 죽음이 왔고 고통 가운데서 살게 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람과 인류의 진정한 샬롬, 평안과 안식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죄 때문입니다. 인간은 거짓 안식과 쾌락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지옥 같은 이 땅에서 안식 없이 살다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지옥이 결정되어진 운명이었습니다. 인간의 이 절망적인 운명의 상황을 완전히 판을 뒤집어 놓으시고 반전시킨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아들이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피 흘리심으로 단번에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의 노예에서 해방된 자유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의 이 절대 복종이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던 죄를 사하고 자유와 해방을 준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탄절에 대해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 오시거나 평화를 위해 오셨다고 이야기하고 말합니다. 세상의 뉴스와 TV에서도 그렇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죄 때문에 오셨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 시대 교회조차도 죄에 대해서 선포하고 회개를 이 성탄절에 촉구하기보다도 성탄절에 짓는 가장 큰 죄가 바로 죄에 대해서 말하지 아니하고 평화를 이야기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한 어떤 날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본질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본질을 잃어버릴 때에 교회는 더 이상의 교회의 역할을 못할 수 있습니다. 죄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땅에 없습니다.
죄로부터 모든 문제가 발생을 하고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예수님을 높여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이 땅에 가장 아름답고 존귀하고 귀한 이름입니다. 이보다 더 아름답고 귀한 이름은 이 땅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 탄생이 700년 전에 예언되어졌고 예수님의 이름의 그 뜻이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건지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 이 성탄절을 맞아서 또 명심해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을 준비하며 이 성탄의 의미가 진정으로 무엇인지 깊이 알고 또 깨닫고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있는 이때에 그냥 이웃을 돕고 그런 정도로만 생각하는 이때에 진정으로 성탄의 의미를 생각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단은 이미 이 세상에 크리스마스의 문화를 만들어 예수님의 진정으로 오신 목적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주님, 날마다 깨어 근신하는 우리 좋은 가족 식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퇴색하고 있는 이때에 성탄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또 성탄의 의미를 통하여 우리의 죄인됨과 또 구원의 예언되어진 구원의 그 역사를 다시 한번 우리 깊이 마음에 새기고 만나는 이들마다 이 성탄의 의미를 깊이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700년 전에 이미 예언되어졌고 그 이전에 창세기 3장에 예언되어졌던 아버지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기며 우리 주님 오신 그 목적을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건지기 위함임을 알고 아버지 그것을 깊이 깨달아 그것을 알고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